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년 7월 9일 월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9일 월요일 쥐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간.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능을 뜻하는 것이고, 그림을 보시게 되면 내가 임금으로부터 명령서를 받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오늘 운세 자체가 내가 임금의 명을 받아서 시행을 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매사 거칠 것이 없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하고자 노력한다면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그리고 쥐띠분들 중에 오늘 어떤 기술을 가지고 오늘 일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더욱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소띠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정랑의 카드가 나왔어요. 정랑. 정랑이라는 것은 흉살궁이란 말이에요. 내가 잘못돼서, 일이 잘못돼서 고향을 등진다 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 소띠분들은 좀 주의하시는 그런 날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소띠분들 중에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이사하는 그 일 자체는 매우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소띠분들 운세가 크게 유리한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면서, 특히 매사 어떤 일을 진행하시든지 간에 너무 서둘러서 일을 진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찬찬히 살펴보시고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시면서 매사를 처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7월 9일 이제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인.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품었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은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매사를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사고 나지 않도록 사고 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고요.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매사를 무엇보다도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자축인묘 토끼띠 오늘 운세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살의 카드가 났어요. 연살. 연살이라는 것은 색정 색난을 뜻하는 것이 연살인데, 이 연살이 들어왔을 때는 무엇보다도 남들의 구설 시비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토끼띠 분들은 남녀를 막론하고 자신의 안전을 제일 먼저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밤늦게까지 혼자 다니신다거나 같이 이제 혼자서 술 드시고 혼자서 행동하시는 분들, 이런 일이 없도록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매사 오늘은 자신의 언행에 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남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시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빠마머리 아줌마가 이렇게 홀딱 보고 나왔다는 것은 색정 색난을 뜻하는 거예요. 이런 사고 날 수 있기 때문에 망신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용띠의 오늘 타로운세죠. 용띠의 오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액의 카드가 났어요. 월천액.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액운이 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액운이 들어오는 날인데, 그림을 보시게 되면 만삭의 아내를 남겨두고 집에 두고 지팡이를 짚고 집을 나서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은 이것은 뭐냐면 집을 완전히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아내로 인해서, 내 가정사로 인해서 내가 해결을 하기 위해서 오늘 출타를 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 일에 무엇이든 간에 다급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한 미리미리 좀 둘러보시고 알아보셔서 내가 위급한 상황에 맞이할 건 없는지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뱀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고신의 카드가 나왔어요. 고신. 고신이라는 것은 고독하다, 뭐 외로운 호래비 사주팔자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고신이 들어왔을 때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먼저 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힘들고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뱀띠분들 특히 이제 건강관리도 잘 하시는 게 좋겠고요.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운세가 그렇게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매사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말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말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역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역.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건데, 이 일천역은 반대로다가 내가 아버지가 집을 나갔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오늘 7월 9일 운세 자체가 운이 안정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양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역마의 카드가 나왔어요. 역마. 역마라는 것은 역마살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양띠분들 매우 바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체력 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너무 무리해서 일을 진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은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열심히 활동하시는 게 좋고, 또한 오늘 뭐 이사라든지 뭐 여행이라든지 출장 가시는 분들 매사 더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원숭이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무고의 카드가 나와서 무고. 무고라는 것은 내가 장군이 되어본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무고라는 것은 내가 장군이 되었기 때문에 좋은 뜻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길복궁의 카드, 원숭이띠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9일 원숭이띠 운세 무고입니다. 무고의 운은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고가 들었으니 무예가 출중하도다. 큰 인물이 이 운을 만나면 백만 군중의 장수로다. 소인의 운명은 의식이 풍족하리라. 만일 벼슬을 못하면 반대로 신세가 곤고하리라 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분들 매사 무엇이느냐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반대로다가 이렇게 강한 운세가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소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마이너스적인 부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닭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사관의 카드가 나와서 사관. 사관이라는 것은 마음이 들뜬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 마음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운이기 때문에 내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 어디? 절로 가는 거죠. 절로. 그래서 절로 들어간다는 것은 속세를 버리고 속세를 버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게 운이 좋지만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마음과 뜻대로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 너무 큰 욕심 버리시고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풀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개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문의 카드가 있어요. 연천문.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 문장을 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개띠분들 학업이라든지 어떤 그 소송, 매매 이런 것들, 이런 일이 있으신 분들 그래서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학업이라든지 연구, 집필 뭐 이런 것도 더 유리한 운세고요. 그리고 내가 빨간 감목을 입고 부모님께 인사를 드린다 하는 것은 내가 성공했다, 그리고 출세했다는 것을 뜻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개띠분들을 그래서 철저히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7월 9일 이제 돼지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망신살의 카드가 났어요. 망신. 망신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 모든 것이 다 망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고, 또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망신살이 들어왔을 때 또 불건전한 이성교제를 이런 걸 하시는 분들 더욱더 조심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술집 주모가 딱 나왔다는 것은 내가 술을 먹고 실수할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돼지띠분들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자신의 언행에 각별하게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 이름을 망신이라는 건 내 이름을 더럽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매사 내 관리를 좀 철저하게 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8년 7월 9일 월요일 호랑이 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제가 운세를 봐드렸는데 중간중간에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많이 좀 컨디션이 난조를 보여서 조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몸 관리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신나는 운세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띠별 운세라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분위기를 보고 이렇게 내가 가진 처한 환경, 어떤 능력 이런 걸 다 감안해서 내 자신이 스스로 내 계획을 세워보자는 한 뜻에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